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톨보입니다. 바이오하자드 사 원작과 리메이크 비교하기 삼 탄. 오늘은 원작의 챕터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이 다시 삼 그리고 리메이크의 챕터 사, 오, 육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본 영상엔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면서 지금 시작합니다. 플라가 일 형태. 델라고 보스전 이후부턴 적들을 죽였을 때 랜덤으로 플라가가 튀어나옵니다. 플라가 일 형태의 경우는 머리에서 칼날 촉수가 튀어나와서 공격했죠. 그나마 다행인 점은 천천히 걸어오기 때문에 적들이 많은 경우나 본인이 벽에 몰린 경우가 아니라면 충분히 거리를 두고 잡을 수 있었습니다. 리메이크에선 갑자기 거리를 좁힌 뒤 공격하는 패턴이 추가됐고 패링으로 공격을 막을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쓰러진 적들이 데스누카도로 변하지 않고 플라가가 튀어나오는 경우도 생겼으며 칼날 촉수에 목이 잘리는 데드씬도 추가됐습니다. 교회 열쇠. 애슐리가 갇혀있는 교회를 열기 위해선 열쇠를 얻어와야 합니다. 원작에선 퍼즐을 풀고 적들과 싸운 뒤 돌아오는 길에 동굴에서 열쇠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 리메이크에선 호수를 돌아다니며 머리들을 얻어야 교회 열쇠를 얻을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제단 열쇠. 원작엔 없었던 제단 열쇠가 추가됐습니다. 이 열쇠는 챕터 일부터 나오던 제단을 여는 열쇠며 일회성이 아니고 마을에 있는 모든 제단을 열 수 있습니다만 이는 마을 파트에 한정된 열쇠라 고성 파트부턴 쓸 수 없습니다.
Thank you.
동굴 사당. 원작에선 교회 열쇠를 먹기 위해 수로 퍼즐을 깨야 했습니다. 상자를 총으로 쏴서 징검다리를 만들고 건너편의 레버를 당겨 길을 터주는 퍼즐이었으며 들이닥치는 적들을 무시하거나 물리친 뒤 동굴 벽에 걸린 교회 열쇠를 먹으면 교회로 돌아갈 수 있었죠. 리메이크에선 교회 열쇠를 얻기 위해선 먼저 머리 두 개를 얻어야 되는데 이 머리들은 호수에 위치한 두 곳의 동굴 사당에서 퍼즐을 풀어야 얻을 수 있습니다. 동굴 사당 퍼즐은 세 가지 문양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어떤 버튼을 눌러야 하는진 동굴을 잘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호수 탐험. 델라고를 물리치면 호수를 마음껏 돌아다닐 수 있게 됩니다. 원작에선 양식장 쪽으로 돌아가면 콜미오스들이 나타나 반겨줬고 푸른 불빛이 있는 동굴로 가면 상인을 만날 수 있었죠. 리메이크에선 호수에서만 할 수 있는 서브 퀘스트도 추가되고 나무통과 부딪히면 돈이 들어오며 다양한 보물들을 먹을 수 있고 상인이 팔던 레드나인이라는 권총을 호수에서 공짜로 파밍할 수 있는 등 다양한 요소가 추가됐습니다. 콜미오스. 콜미오스는 플라가에 감염된 괴물개입니다. 레온에게 달려들어 목을 물어뜯거나 등에 나있는 촉수로 채찍질을 해댔었죠. 리메이크에선 원작보다 비주얼이 더 기괴해졌고 원작과 달리 촉수가 거대한 칼날 촉수로 바뀌었으며 달려들 때 제압하면 나이프 킬이 가능하고 서브 퀘스트 전용 특수 개체도 추가됐습니다. 장수풍뎅이. 원작엔 없던 장수풍뎅이가 리메이크에 추가됐습니다. 이 장수풍뎅이는 먹으면 즉시 최대 체력이 소량 증가하는 마치 단독으로 사용 가능한 노란 허브 같은 아이템인데요. 이 장수풍뎅이는 굳이 먹지 않고 팔 수도 있는데 팔 때의 가격은 만 원입니다.
Thank you.
엘기간테. 엘기간테는 채석장에서 나오는 거인 보스입니다. 이전 챕터에서 채석장에 왔을 땐 기간테의 괴성을 들을 수 있었고 등장 컷신에선 마을 주민들에 의해 끌려나왔지만 이후 빡친 나머지 마을 주민들을 다 죽여버렸었죠. 리메이크에선 집회장의 거대한 두개골부터 채석장의 큰 망치까지 기간테의 복선을 다양하게 깔아뒀고 원작과는 달리 기간테가 간부 신도에 의해 끌려나오게끔 바뀌었습니다.
Jesus Christ!
원작에선 나무를 뽑아 휘둘렀다면 리메이크에선 집을 뽑아 던지게끔 바뀌었고 기존에 있던 버튼 액션 패턴은 일반 패턴으로 바뀌었지만 새로운 버튼 액션 패턴인 점프 내려찍기가 추가됐습니다. 또 원작에선 데미지를 입히다 보면 등에서 촉수가 튀어나오면서 그대로 스턴에 걸렸고 올라타서 칼질을 하거나 그대로 촉수에 총을 쏴갈길 수 있었는데 리메이크에선 촉수가 튀어나와도 멀쩡히 움직이며 이 상태에서 촉수의 데미지를 더 누적시켜야 스턴에 걸리게끔 바뀌었습니다. 또 초반부에 개를 구해줬다면 이 보스전에서 나타나 플레이어 대신 어그로를 끌어주는 기믹이 있었는데요. 리메이크에선 원작보다 더 멋지게 등장하고 기간테를 스턴시켜서 딜타임을 만들어주는 이벤트도 추가됐으며
Want to help? Because I could use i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Good boy.
원작에선 전투가 끝나면 개가 사라져버렸지만 리메이크에선 채석장에 남아있게끔 바뀌었습니다.
Thanks, bud.
또 원작에선 기간테를 죽였을 때 깔리지 않게 버튼 액션을 해줘야 했지만 리메이크에선 모든 기간테가 죽을 때 컷신이 나오게끔 바뀌면서 깔리는 기믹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교회 퍼즐. 원작의 교회 퍼즐은 이 층에서 샹들리에를 타고 넘어간 다음 초록색, 빨간색, 파란색 스테인글라스를 돌려서 종교 문양에 맞게 만들어야 했습니다. 반면 리메이크에선 일 층에서 레버를 당겨주고 숨겨진 다이얼을 하나 찾아서 꽂아준 다음에 퍼즐을 풀게끔 바뀌었습니다. 또 원작처럼 구십 도씩 돌리는 게 아니라 자유롭게 돌릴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애슐리와의 첫 만남. 원작의 애슐리는 자신을 구하러 온 레온을 몰라보고 공격을 하지만 레온의 자기소개를 듣고 금방 안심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후 교회를 나가려고 할 때 최종 보스 새들러를 만나게 되고 새들러의 부하들을 피해 달아나면서 챕터 이 다시 일이 끝났는데요. 리메이크의 애슐리는 레온이 설명을 해줘도 쉽사리 그를 믿지 않으며
That went well.
새들러는 직접 나타나지 않고 플라가에 감염된 사람들에게 텔레파시로 명령을 내리는 모습으로 간접 출연하게끔 바뀌었습니다. 또 이 텔레파시로 인해 레온과 애슐리는 서로 플라가에 감염됐다는 걸 알게 되고 이때부터 애슐리가 레온을 믿게 됩니다. 교회 탈출. 원작에선 교회를 나가면 마을 주민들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 앞에 뜬금없이 폭탄 수레가 놓여 있었는데 이걸 잘 이용하면 순식간에 적들을 초토화시킬 수 있었죠. 하지만 리메이크에선 이 폭탄 수레가 삭제돼서 순전히 레온의 피지컬만으로 애슐리를 지키면서 마을 주민들을 따돌리거나 상대하게끔 바뀌었습니다. 애슐리. 원작의 애슐리는 단발머리에 주황색 목폴라 니트에 외투를 묶고 다녔으며 초록색 체크무늬 치마를 입고 다녔습니다. 리메이크에선 묶고 다닌 외투가 스카프로 바뀌었고 여기에 블레이저를 추가로 입고 다니는데 이 블레이저는 챕터 텐에 가서 벗게 되며 이때부터 원작의 애슐리의 복장과 비슷해지게 됩니다. 또 레온의 재킷처럼 애슐리도 블레이저를 입고 다니지 않게 설정할 수도 있으며 치마는 치마 바지로 바뀌었습니다. 원작에서 레온의 경찰 복장을 고르면 노출도 있는 하얀 코스튬을 입었고 마피아 복장을 고르면 모든 공격으로부터 안전한 갑옷을 입힐 수 있었죠. 리메이크에선 이 갑옷 코스튬은 구현됐지만 하얀 코스튬은 삭제됐고 레온의 코스튬인 캐주얼 코스튬과 로맨틱 코스튬도 애슐리 버전이 추가됐으며 또 인게임 대사가 많이 추가된 만큼 애슐리와 주고받는 티키타카 대사도 많아졌습니다.
Leon, are you kidding me? Jumping across chandeliers, seriously, who does that?
What are you, my mother?
호위 시스템. 애슐리는 레온이 지켜야 하는 호위 대상으로서 적들에게 납치당하지 않게 잘 컨트롤해줘야 했습니다. 원작에선 애슐리를 제자리에 가만히 있게 하거나 다시 따라오게 할 수 있었는데 리메이크에선 애슐리를 바짝 붙어 따라오게 하거나 좀 거리를 두고 따라오게 하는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거리를 두고 따라오게 하면 레온에게 어그로가 많이 끌려서 비교적 애슐리가 안전하지만 아예 애슐리만 노리고 오는 적들도 있기 때문에 마냥 안심할 수만은 없습니다.
또 원작에선 애슐리를 쓰레기통에 숨길 수 있었는데 리메이크에선 라커룸에 숨길 수 있게 바뀌었고, 또 원작의 애슐리는 사다리가 있다 하더라도 높은 곳에서 혼자 내려오지 못했기 때문에 일일이 공주님 안기로 받아줘야 했습니다. 하지만 리메이크에선 이 받아주는 구간이 많이 적어졌고 대부분은 애슐리 혼자 알아서 잘 내려오게끔 바뀌었습니다. 또 원작에선 애슐리를 납치한 적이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면 그대로 게임 오버가 됐지만 리메이크에선 우측 하단의 납치 게이지가 다 찼을 때 레온과 애슐리가 멀리 있다면 게임 오버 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또 원작의 애슐리는 체력이 있기 때문에 애슐리가 다치기라도 하면 레온의 피같은 회복 아이템들을 양보해줘야 했고, 이마저도 애슐리가 레온과 멀리 떨어져 있다면 회복시켜줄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리메이크에선 애슐리의 체력이 없어진 대신에 어떤 공격이든 한 방만 맞으면 행동 불능 상태에 빠지게 됐습니다. 이때 가까이 가서 회복시켜줄 수 있지만 시간이 좀 걸리며 행동 불능 상태에서 한 번 더 공격당하면 그대로 죽게 됩니다.
Ashley!
대신 로켓 런처 같은 매우 강력한 무기는 행동 불능 없이 그대로 즉사하기도 하며
Ashley!
주변에 적들이 없을 때 행동 불능에 빠졌다면 스스로 회복하기도 합니다. 협력 플레이. 애슐리를 구하고 난 뒤에는 그녀와 상호작용으로 여러 행동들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비록 애슐리가 일반인이라서 전투에 큰 도움이 되지 않고 그저 짐덩이 같긴 하지만 원작에선 잠긴 문 너머로 애슐리를 보내서 문을 열어주게 할 수도 있고, 좁은 곳으로 애슐리를 보내서 문을 열어주게 할 수도 있으며, 애슐리가 레온 대신 레버나 크랭크를 작동시키게 할 수 있는 등 다양한 협력 플레이가 가능했는데요. 리메이크에선 이런 협력 플레이는 물론이고 전투를 도와주는 구간도 추가됐습니다.
How do you like this?
Look! It stopped moving! I don't think they like the lantern fire!
Ashley, it's okay. Just stay safe.
그리고 애슐리를 올려보낼 수 있는 곳은 이렇게 하얗고 노란 천으로 표시해주게끔 바뀌었습니다. 특수개체. 원작엔 없던 특수개체 몬스터가 리메이크에 추가됐습니다. 이들은 게임상에서 강력한 위협이라 불리며 sub quest 전용으로 추가된 몬스터들이라 일반적인 스토리 진행만으론 만날 수 없고 특정 몬스터의 강화판이라서 상대하기 조금 까다롭습니다. 산장 전투. 산장 전투는 몰려오는 적들을 물리치며 버텨야 하는 디펜스형 이벤트입니다. 이 이벤트는 루이스와 함께하는 이벤트이며 전투 중에 루이스가 총알을 나눠주기도 했습니다. 리메이크에선 루이스가 적들에게 stun을 걸어줘서 melee각을 만들어주고
Got it.
플레이어가 만들어준 melee각을 주워먹기도 하며
Good teamwork.
나무 판자로 유리창을 막는 요소가 추가됐고 굴뚝으로 쳐들어오는 적들도 생겼으며 사다리를 타고 이 층으로 갈 수도 있게 됐지만 이 층 자체가 좁아졌습니다. 또 원작에선 순전히 마을 주민들만 나타났지만 리메이크에선 후반부에 브루트까지 나타나게끔 바뀌었습니다. 또 원작에선 루이스를 너무 많이 쏘게 되면 개빡친 루이스에게 죽는 이벤트도 있었는데요.
Adios, Leon.
리메이크에선 루이스를 쏠 순 있지만 큰 데미지를 주기 전엔 대사 말곤 딱히 반응이 없고 큰 데미지를 준다 해도 잠깐 기절했다가 다시 일어나게끔 바뀌었습니다. 또 원작에선 이 이벤트가 끝나면 마을 주민들이 알아서 물러갔지만 리메이크에선 애슐리가 피신해 있는 동안 따로 봐놨던 도주로를 레온과 루이스에게 알려줘서 함께 도망치는 식으로 끝나게끔 바뀌었습니다.
검문소 가는 길. 원작에서 산장 전투가 끝나면 갈래길을 통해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야 했습니다. 왼쪽 길로 가면 마을 주민들과 전기톱 자매를 상대하게 되고 오른쪽 길로 가면 엘기간테를 상대하게 되는데요. 리메이크에선 이 구간이 갈래길이 아니라 일자도로가 됐으며 검문소 가는 길을 거쳐야 검문소로 갈 수 있게 됐습니다. 검문소 가는 길엔 바닥에 곰덫들이 깔려있고 절벽길 위쪽에선 마을 주민들이 화염병을 던져대며 주민들에게 들키지 않으면 편하게 지나갈 수 있지만
I'll try.
들키게 되면 하얀 브루트를 포함한 많은 적들과 싸우게 됩니다. 검문소. 검문소는 원작의 갈래길 왼쪽 길에 해당하는 파트입니다. 원작에선 야외에서 마을 주민들과 전기톱 자매와 싸우게 되며 전기톱 자매를 쓰러뜨리고 얻은 열쇠를 사용해 다음 지역으로 넘어간 뒤 또 마을 주민들과 싸우거나 그대로 무시한 채 지나갈 수 있었는데요. 리메이크도 마찬가지지만 열쇠 대신 크랭크를 얻게끔 바뀌었고
Great. Sorry, I didn't realize that was yours.
이후에 마을 주민들과 싸우는 파트는 구현되지 않았습니다. 엘기간테 추격전. 엘기간테 추격전은 원작의 갈래길 오른쪽 길에 해당하는 파트입니다. 많은 적들을 상대해야 되는 왼쪽 길과는 달리 오른쪽 길은 엘기간테 한 마리만 잡으면 되지만 애슐리가 동행하고 있고 또 그녀를 숨길 수도 없기 때문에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바위를 지탱하는 나무 판자를 타이밍에 맞게 쏘면 기간테가 바위에 깔리게 만들 수 있으며 설령 못 맞추더라도 바위로 길막을 해서 도망칠 시간을 벌 수도 있었죠. 또 중간중간 문이 사슬로 막혀 있는데 이는 총이나 칼로 없애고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또 열쇠를 몬스터가 갖고 있었던 왼쪽 길과는 달리 오른쪽 길은 열쇠를 파밍으로 얻어야 합니다. 리메이크에선 갈래길이 왼쪽 길만 나오지만 이 오른쪽 길은 디엘씨 Separate Ways의 기간테 보스전으로 구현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애초에 원작의 기간테 맵은 리메이크의 검문소 가는 길과 흡사한 좁은 절벽길이고 원작에서도 이 오른쪽 길은 Separate Ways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어차피 둘 다 나올 바엔 한쪽에 몰아주자 라고 생각해서 디엘씨에만 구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면 오른쪽 길의 절벽길을 기간테만 뺀 채로 검문소 가는 길로 구현했을 수도 있고요. 리메이크에선 좁고 긴 맵에서 추격전을 벌였던 원작과는 달리 넓은 맵에서 보스전을 치르게끔 바뀌었고 에이다는 필드와 건물 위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됐지만 기간테가 건물을 부셔버릴 수 있게 됐습니다. 촌장 추격전. 원작에선 갈래길 파트가 끝나면 리프트 구간에 진입하게 됩니다. 이 구간은 리프트에 탄 상태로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적들과 싸우는 이벤트인데 적들이 무기를 던져대고 또 올라타서 리프트를 끊어버리는 적들 때문에 여차하면 game over 당할 수도 있었죠. 하지만 리메이크에선 이 리프트 구간이 디엘씨 Separate Ways에서 구현됐고 마을이 아니라 군부대에서 진행하게 되며 석궁 쏘는 군인과 로켓 런처 군인도 나오게끔 바뀌었습니다. 대신 본편에선 이 구간이 촌장 추격전으로 대체됐는데요. 촌장 추격전은 애슐리를 납치하려는 촌장과 마을 주민들을 피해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야 되는 이벤트며 촌장에게 따라잡히는 즉시 game over 당합니다. 촌장 보스전. 원작의 촌장 보스전은 버튼 액션을 진행한 뒤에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보스전 필드는 사다리를 타고 일, 이 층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며 일 페이지에선 잡기와 버튼 액션 패턴, 이 층 견제 패턴을 사용하고 얇은 진의 허리와 소이탄이 약점이었습니다. 보스에게 데미지를 어느 정도 누적시키면 허리가 끊어지면서 이 페이지로 넘어갔는데 이 페이지에선 촉수를 이용해 대들보를 타고 넘어다니며 플레이어에게 접근해 공격해왔죠. 리메이크의 촌장은 목 뒤쪽에 약점 부위가 생겼으며 스턴시키면 칼빵이 가능한데
That had to have done something.
이 층에서 스턴시켰더라도 굳이 내려가지 않고 마우스 클릭 딸깍 한 번으로 점프 칼빵이 가능합니다. 또 원작의 패턴들이 계승됐고 바닥 싹쓸이 같은 신규 패턴들이 추가됐으며 이 페이지에선 집게 두 개가 몸에서 추가적으로 자라나는데 이 때문에 굳이 접근하지 않아도 멀리서도 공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새로 생긴 패턴으로는 불타는 목재 던지기, 폭발통 던지기, 촉수 내려찍기, 접근해서 마구 휘두르기 등 다양한 패턴들이 추가됐습니다. 또 원작에서 촌장을 깨면 열쇠 아이템인 의안과 삼만 원을 얻을 수 있었는데 리메이크에선 의안만 드랍되며 이 의안은 열쇠 아이템이 아닌 황금 아이템으로 바뀌었습니다. 교통사고. 원작에선 고성으로 가게 되면 갑자기 트럭 한 대가 돌진해오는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이 트럭 운전수를 빠르게 제압하지 못하면 그대로 차에 치여 죽었는데요.
리메이크에선 이 트럭 이벤트가 구현되지 않았고 초반의 트럭처럼 오브젝트로만 등장하게끔 바뀌었습니다. 고성 진입. 원작에선 고성으로 들어가기 전에 마을 주민들이 쳐들어와서 이들로부터 도망치기 위해 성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레온과 애슐리 둘이서 도개교를 올려서 마을 주민들을 따돌렸었죠. 하지만 리메이크에선 마을 주민들이 따라오지 않고 두 사람이 성 안으로 들어가자 자동으로 도개교가 올라가 두 사람이 성 안에 고립되게끔 바뀌었습니다.
What's going on?
Well, at least we don't have to worry about being followed. Come on.
이상 톨보이의 바이오하자드 사 비교 삼 탄이었습니다. 이제 마을 파트는 끝났고 사 탄부터는 고성 파트를 다루게 될 텐데, 여기서부턴 원작과 리메이크의 순서가 바뀌거나 원작의 파트가 삭제되거나 원작의 요소가 리메이크 본편이 아니라 디엘씨에서 구현된 구간들이 많기 때문에 챕터끼리 비교하는 게 아니라 고성 파트를 두 편으로 나눠서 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바이오하자드 사 비교 사 탄은 고성 파트의 전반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다음 영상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톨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